방금 공부를 하다가 오가작통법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어디 언제 시작했더라? 세조 때 건의를 받았나? 잠깐만요. 세조 때 한 명의 건의로 시작이 됐고 성종 때 제도화가 되었다. 세조 때 시작해서 성종 때 제도화가 되었다는데 여기서 이 오가작통법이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나중에 천주교 박해 그런 게 일어난단 말이지. 그, 그때가 헌종 때인데 그때 오가작통법을 이용해서 천주교 신자들을 찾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다섯 집이 있으면은 그중 한 집이 천주교 신자다. 그러면은 다섯 집 다 박살 내는 거지. 근데 이거를 신고를 하면은 살려주는 거야. 그래서 이거 오가작통법을 천주교 박해 천주교 박해 때 오가작통법을 시작했다 이 말은 헌종 때 시작했다 그 말이 아니고 그러니까 악용을 했다 그 말이다. 이 오가작통법을 보면서 드는 생각은 참 이걸 이런 게 법이다. 이런 게 정치고. 그러니까 지금 현대 사회에서 아주 역겨운 법들이 많단 말이지. 며칠 전에 내가 겪은 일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내가 그냥 법이라고 무조건 옳다 그럴 수 없다는 얘기지. 그 얼마나 모든 게 잘못된 거야. 근데 이거를 왜 안 고치는지 나는 도무지 알 수가 없어. 왜 사람들은 왜 혁명을 안 일으키지? 막 시위를 하고 발로 차고 때리고 하면서 막 불 지르고 그렇게 해서 다 바꿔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란 말이야. 근데 왜 도대체 뭐 안 바꿔 왜? 짜증나.